안녕하세요, 고뇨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바로 새로 나온 쿠키 딸기 크레페 맛 쿠키 리뷰 영상입니다. 들어가기에 앞서 이 영상은 무소과금러들의 기준에 맞췄기 때문에 쿠키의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올린 것은 아니라는 것을 조금 알려드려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좋습니다. 하지만 뭐 그렇다고 막 엄청 사기는 아닙니다. 바로 전에 나온 레이진과 비교해보면은 완전 0tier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럼에도 좋습니다. 먼저 스킬 볼까요? 스킬은 요약하자면은 적 전체를 한번 때리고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둘에게 피해 감소 50%를 8초간 적용시킵니다. 무려 50%. 여기서 감이 오죠. 방어덱에서 말도 안 되는 성능을 보입니다. 토핑은 또 피해 감소를 사용하고요. 부옵션으로는 뭐 쿨 타임 감소 이런 거는 가장 좋을 것 같네요. 피해 감소 같은 경우에는 탱커들에겐 피해 감소가 가장 효율이 좋다고 하는 약간 증명된 사실이기 때문에 여튼 이제 조합이 가장 고민이 될 건데요. 일단 제가 생각한 조합으로는 이제 완전 방덱으로 사용한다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넣고 뭐 감초를 넣고, 이제 제가 퓨어 바닐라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퓨어 바닐라를 하나 넣던가, 딸기 크레페, 허브, 퓨어 바닐라 이 셋은 필수고, 그 다음에 감초 플러스 딜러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완전 단단한 방덱이 되겠네요.
무시무시한 힘을 직접 겪어보라.
이제 피해 감소 50%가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. 피해 감소 50%는 말도 안 되게 이제 아군을 탱탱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한다면은 뭐든지 막는 뭐 최강의 방패가 완성될 것 같네요.
나쁜 로봇을 부수면 누구라도 가만 안 둘 거야.
공격 덱으로는 쓰면은 굳이 써야 되나 싶네요. 더 좋은 쿠키가 많다 보니까 공격형으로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. 반면에 모험에서는 그렇게 좋은 성능을 보이지 못합니다. 일단 자체 탱킹력은 방어형이라는 스탯 빼고는 없기 때문에 굳이 넣을 바에는 뭐 힐러 하나 더. 참고로 뭐 스탯을 보면은 체력 55,000이죠. 방어력 15,000, 방어형이기 때문에 50레벨 4성인 에스프레소보다 체력과 방어력이 높습니다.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시계가 망가졌다고?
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벌이에요.
그럼 고치면 되잖아.
토벌에서 정말 예상외로 많이 좋습니다. 토벌에서 정말 좋습니다. 피해 감소 버프가 있냐 없냐에 우리 딜러가 드래곤의 공격을 한 번에서 두 번 더 견딜 수 있게 해줘요. 대신에 좀 수동으로 해줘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요. 충분히 토벌에서 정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사람들이 고민하시는데 이제 다크초코랑 뭐 이 딸기 크레페 둘 중에 뭘 써야 되냐 약간 그런 질문이 있어서 조금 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충분히 1tier인 것 같다. 0tier까지는 조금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. 아무튼 여기까지 준비한 영상입니다. 그러면은 고뇨였습니다.